네, SK오션플랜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인 주식티비입니다. 일단 주가가 오늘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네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소폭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현재 자리에서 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주가 포지션 자체는 계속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은 포지션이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주가라는 거는 이제 크게 두 가지 패턴으로 흘러가는데, 일단 위에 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보통 여러분들이 제일 말고 많이 알고 계시는 이렇게 상승하는 패턴이 있고, 다른 하나는 이렇게 쭉 올라가는 패턴이 있습니다. 뭐 좌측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어떤 움직임으로 흘러가냐면, 이러한 움직임은 앞전에 앞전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주가가 떨어졌을 때, 그러면은 사실 지금 이 부분이 전부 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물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이러한 자리가 전부 매물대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중간중간에 차익 실현하면서 올라가는 거죠. 하지만 현재 에스케이플랜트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어떤 상태예요? 이렇게 있다가 지금 이렇게 돌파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신고가 영역이죠. 신고가. 신고가 영역에는 뭐가 없어요? 매물대가 없어요. 그러면 현재 여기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야, 우리 좀 더 갈까? 이거 더 갈 것 같은데? 같은 합의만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삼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본론 주가 흐름을 한번 보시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묻고 싶은 게 만 구천 원에 사실 들어가신 분들이나 이만 원에 들어가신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만 구천 원이나 이만 원에 들어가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묻고 싶습니다. 이거 목표가 얼마로 잡으실 거예요? 이게 에스케이오션플랜트잖아요. 이게 뭐 남해화학이라든지 경농이라든지 잡주였으면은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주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이거 목표가 얼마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만 원에 들어갔다라고 하면, 그러면 제일 작게 잡으신 분이 얼마로 봤냐면 삼만 원? 그리고 제일 많았던 게 뭐냐면 오만 원이었어요. 그 다음이 십만 원. 일 등이 삼만 원, 이 등이 오만 원, 삼 등이 십만 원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삼만 원하고 오만 원 같은 경우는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두 명 차이밖에 안 났어요. 제가 많이 물어보진 않았거든요. 한 열두 명한테 물어봤는데, 어, 회의 자리에서 물어봤는데, 예, 삼만 원, 오만 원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뭐 여기처럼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어저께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오늘 올라갈 거다. 십삼에서 십사 퍼센트 자리를 유지해주면은 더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어저께, 예, 저희는 그저께 샀어요. 그저께 사서 영상 보시면은 예, 그저께 샀고요. 여기 보시면은 예, 일 일 전, 이게 일 일 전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 일 전이에요. 아직 이십사 시간이 안 지나서 예, 열여섯 시간 전이라고 나와 있죠. 만약에 이제 내일 자리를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침 시가를 좀 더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영상 잠깐 보시죠. 볼게요. 잘 하면은 내일 뭐 심지 달고 내려올 가능성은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땐 여기에서 한번 더 쳤다가 이런 식으로 내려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일 어차피 금요일이고 아마 오전에 승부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 한 열 시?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 예, 이 정도면은, 어, 승부가 날 것 같으니까 SK오션플랜트 지금 어저께 문자 받으신 구독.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일단 열 시, 열한 시 사이까지 승부가 날 것 같거든요. 그때 흐름 체크하고 제가, 어, 매도 신호를 드리던지 할게요. 근데 만약에 현재 자리를 그냥 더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월요일 시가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어, 월요일 날 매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한번 보시고 이 부에서 어, 추가로 SK오션플랜트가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엘에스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해서 천백사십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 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이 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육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이십삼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육만 원이 이십사만 원이 되면 네 배입니다. 네, 내가 천만 원을 들어갔으면 사천만 원이 됐고 일억이 들어갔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엘에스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오 개월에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엘에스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십오만 원까지 봤는데 십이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엘에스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이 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에이치앤엠 이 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천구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만 구천팔백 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이만 천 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만 구천 원에서 들어가서 이만 삼천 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초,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하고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그 SK오션플랜트 관련해서 이 하부 구조물 만드는 거예요, 이거. 예, 근데 지금 안마라고 해가지고 저쪽 전라도 쪽, 그 다음에 이제 태안, 대만, 유럽에서도 어, 지금 그 수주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 수주 잔고가 일조가 돌파했습니다. 일조. 그러니까 상당히 기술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로 주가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뭐 지난번에도 우스갯소리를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어, 미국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주당하고 공화당이 있죠. 네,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그 얘네들이 이제 진보 혁신이잖아요. 공화당 같은 경우는 보수죠. 근데 진보 혁신 하면은 지금 제일 많이 바뀌는 게 뭐죠? 아이티 산업이에요. 그래서 아이티 슬로건이 뭐예요? 혁신이란 말이에요. 진보와 혁신. 그래서 민주당을 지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화당 같은 경우에는 보수를 지지하는 거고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국 아이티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존에 스위포티라고 해서 민주당을 많이 지지를 하는 거죠. 근데 어, 사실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이 진보와 혁신이라는 단어보다는 어떤 약간 이념 프레임으로 넘어가면서 서로 좀 이렇게 많이 갈라진 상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무슨 생각을 하냐면 석유 이거 너무 보수적이야. 어, 우리는 새로운 에너지원을 찾겠어. 그래서 나온 게 이제 태양, 어, 그 다음에 풍력 이런 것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자, 여러분들 석유를 쓰는 이유는 효율이에요, 효율. 그쵸? 근데 어, 쉽게 설명하면은 우리가 시장 자유주의, 그 애덤 스미스의 이제 국부론 보시면 알겠지만 시장 자유주의라고 하잖아요. 시장 자유. 달리기를 열 명이 했는데 일 등을 했어. 얘가 상금을 많이 가져가는 게 약간 보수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설, 설명을 드릴게요. 민주는 뭐냐면 아니야, 열 명 다 참가했으니까 균등하게 나눠야지. 참가하는데 의의가 있는 거야 라는 게 이제 민주당의 슬로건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걸 왜 설명하냐면 공화당 같은 경우에는 효율을 따져요. 효율. 예, 그러니까 시장 자유주의니까 돈만 벌면 돼. 예, 약간 약간 그런 주의가 있어요. 팽배해지면. 그래서 그 석유나 전통적인 인프라 시설 이쪽에 어, 지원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반대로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약간 F 감성. 아니야, 효율도 중요한데 환경도 중요해. 어, 환경 지켜야 되니까 돈 더 쓰더라도 어, 태양광하고 풍력 쓰자. 그리고 이거 쓰다 보면은 기술이 진일보해서 석유를 뛰어넘을 수도 있어 라고 하는 게 이제 민주당의 슬로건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거는 크게 그냥 정당성, 명분이지 실제 그 안에서는 민주당을 지원하고 있는 회사들이 아이티 기업들이 대부분이고 공화당을 지지하는 기업들 대부분이 과거에 뭐 방산이라든지 어, 그다음 석유, 건설 이런 회사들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왜 설명을 드리냐면 에스케이, 오, SK오션플랜트 파요 올라가죠. 일단 홀딩 하세요, 구독자님들. 얘가 이거 왜 설명하냐면 만약에 현재 바이든 정부였으면 SK오션플랜트가 지금 이만 원이 아니라 육만 원, 칠만 원, 십만 원 됐을 거예요. 만약에 지금 코로나 때 상황이었다라고 하면은. 근데 그나마 그래도 지금 계속 올라가는 이유가 구, 국내 현재 민주당 정부에서 피고 있는 정책 방향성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태양, 풍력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국책 사업으로서 얘네들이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적삼병이 나오면은 하루에서 이틀 정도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정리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단은 세 시가 넘어가야 대략 윤곽이 나와요. 오늘 팔아야 될지 월요일날 팔아야 될지. 그래서 오늘 팔게 되면 제가 문자로 오늘 드릴 거고, 월요일날 팔게 되면은 제가 월요일 시가 체크하겠습니다 문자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예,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지금 많은 구독자님들이 구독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어, 문자 메시지로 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받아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이나 그리고 제 영상을 지금 처음 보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사고 팔 때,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 스테이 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니까요. 그 문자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따뜻한 댓글 하나씩 부탁드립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